자, 오늘 날씨가 아침에 영하 6도라 돼서 나는 몇 분이나 나오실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12분이 나오셨어요. 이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했지만 아침에 동서가 나오고 BBM 비디오 차트 오고 우리 사무실 보여줬더니 너무 부러워하는 거야. 어렵게 이렇게 어르신들이 모여서 모르느냐 이 얘기야. 그래서 이제 얘기해줬더니 참 부럽다 얘기야. 자기 이때까지 미국에서 50년 동안 외롭게 살았는데 참 기분 좋다 얘기야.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 뭐 칭찬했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그래도 견뎌야 조금 오래 삽니다. 예. 오늘은 저 11월 달 생일이 우리 남사연 씨가 2일이고 우리 저 김삼봉 씨가 벌써 지냈어요. 20일. 페이스북에 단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가족사진. 그 다음에 이정구 씨가 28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11월 달에 야, 우리 컴방의 동우들이 생일이 너무 많구나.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합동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생일 잔치를 했으니까 우선 날짜 가까워서 좀 지났지만 우리 김삼봉 동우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이번이 이제 82회 생일입니다. 네. 정말 이런 82회.
82회?
만으로 따져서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참 우리 동우님들이 모두 모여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36년생.
네. 우리 앞으로 열심히 이렇게 우리가 나와서 서로 즐기고 또 서로 좋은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공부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갑시다.
예, 좋지요. 그 다음에 이정구 동우님이 참 오래간만에 얼굴 아주 좋게 나오셨어요. 예, 아, 죄송할 거 없고요.
죄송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이렇게 여러 동우님들께서 황혼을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늘 하듯이 이번에 목청을 높여서 좀 합시다. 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두 동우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주세요. 아, 좋아요. 자, 샴페인 또 따시고요.
메시지 전달할게.
어저께 이영규 씨하고 통화를 했거든? 그랬더니 오늘 못 나온다고 생일 오늘 한 사람한테 예?
생일 축하.
축하 메시지를 좀 전해달라고 그래.
아, 그것도 좋아요. 예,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것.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오늘 저 뭔가 이 저 남편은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예, 몸이 좀 안 좋답니다.
아,
예, 근데 늙으면 다 자기가 몸이 안 좋게 생각하는데 그걸 가능하면 극복해야 돼요. 나도 3일 전에 목 편도선이 부어가지고 애썼는데 항생제 먹고 오늘 겨우 나왔어요. 예.
대단해, 대단해.
예. 자, 천천히 하세요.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자랑은 아니지만 이런 기록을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저 세상 다들 갔을 때도 그건 영원히 남습니다. 예, 됐어요. 자, 따세요.
막걸리가 도착했습니다.
자, 샴페인 잔. 아, 샴페인 잔 안 가져왔어요? 자, 그러면 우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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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카트 해야 돼.
이거 저쪽으로 빼낼게요. 아, 그러세요.
자, 그거 먼저 따르고, 먼저 따르고 케이크
초 뽑아야지, 초.
케이크 커팅을 해야지. 물 이거 드러내버려 이거.
케이크. 자, 자, 케이크 같이 하세요.
케이크 같이 해도 돼요. 같이 손 올려줘도 돼요. 같이 해줘. 예.
케이크. 아, 좋아요. 박수. 자, 샴페인 따세요.
Happy birthday to you.
자, 됐다.
Happy birthday.
자, 샴페인부터 따시고요. 다들 따세요.
아이고.
뒤에다 놔. 이게 뭐야?
자, 아이, 고맙습니다.
안 보던 거네.
아니,
감사합니다.
고추를 고추장에 담은 건가?
아니 저쪽에도 다
장아찌 씨로 만든 거구나.
자, 다 잔 따랐어요. 잔 주세요. 저도 주세요.
아, 그렇지.
자네 안 내가 먹여줄 수 있어.
자,
어?
자, 저도 주세요. 자, 우리가 저기 11월 달에 이렇게 많은 동우들이 생일 맞이했고, 우리가 이제 금년에 두 번만 더 나오면은 12월 22일 날 망년회를 합니다. 예, 마루 샤브샤브에서 망년회 할 테니까 12월 21일 날은 몸 가볍게 오고 마루 샤브샤브로 바로 나오세요.
그 예약 잘했는데.
12월. 네, 예약을 제가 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저기 이 모처럼 오래간만에 나온 이정구 동우 생일 축하하고 우리 김삼봉 동우는 뭐 늘 잘 나오시고 해서 고맙고 오늘 이 축하에 대한 말씀을 우리 또 이원태 동우가 자주 못 나와요. 뭐 사정이 많은 것 같아. 자, 이원태 동우가 일어나서 축하 메시지를 한번 열고 건배를 합시다.
정말 우리 동우 중에 모두 다 건강하게 이렇게 뵙게 돼서 고맙고, 오늘 두 분의 그 아주 만수무강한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당신 하면 멋집니다. 세 번 합니다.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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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로 해 이야기해달라니까.
예, 아,
자, 다음 당당하게 살고 신명하게 살고 젖으면서 살자.
당당하게 살고,
멋있게 살고 젖으면서 살자.
이야, 좋다.
이제 나이 들으니까 어떤 때는 좀 져줘야 돼.
오케이.
양보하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한다.
오케이.
당신!
당신!
에허이, 멋져로.
멋져!
다시! 거기에는 멋져놓고 이야기해야 될까. 당신!
멋져!
오케이.
<laughs> 자, 감사합니다. 오늘 또, 건배!
자, 정말 건배.
건배! 자, 그래도 저 이용규 씨가 못 나와도 이용규 씨가 이제 임웅빈 동구한테 인사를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웅빈 동구. 모두 건강하시고, 자, 우리 저 브라보를 한 번 더 하고 끝냅시다. 자, 우리 국건의 컴퓨터방 브라보!
하기 무슨 소리고 가이. 예, 하기 몇백 년을 사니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오. 아이고 그래, 너가 진짜 참 효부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며느리가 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님 거북같이 사세요 하거든. 근데 무슨 소리고 하니까 거북은 예? 천년을 산답니다. 천년을 살이 하거든. 그래? 아이고 기특구나. 그 다음에 셋째 며느리가 생글생글 웃으면서 따라서 뭐라 하는 게나 아버님 족같이 사세요 하거든. 어이 그래 시아버지가 가면 어이 너 참 고향하고 나를 희롱을 하느냐가. 아이고 아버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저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것은 족밖에 없답니다. 그래 아버님 족밖에 사세요.